토핑 소개해볼 건데요. 이제 이게 마지막 영상일 수도 있겠네요. 띵님, 양띵님에서 얼마에 샀는지, 어디에서 샀는지, 무슨 점토를 사용했는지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죄송하고요. 시작해볼게요. 이거 생크림 토핑이 이건 진짜 제가 진짜 제가 직접 싼, 짠 거예요. 이건 작은 거, 작은 것들. 이거 라면사리 토핑인데요. 라면사리 토핑이에요. 통감자, 이건 두 가지 점토 사용했고요. 이거 파인애플 토핑, 모양이 좀 이상한 것도 있어요. 이것도 두 가지 점토. 이건 이거 망고 토핑, 통딸기. 이거 작은 거, 이거 큰 거, 이거 점토가 달라요. 음. 휘핑인데 이건 제 출처로 만든 휘핑이니까 출처 밝혀주시고요. 처음 제가 이걸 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파스텔이나 이런 것도 다 소개될 거예요. 갈색, 연갈색, 황토색, 올리브색, 고동색, 검정색, 회색. 황토색만 갈아놨고요. 이거 망고, 망고나 이런 단무지 토핑, 이건 홍고추 토핑, 양파 토핑, 양파 토핑, 양파 토핑. 이 세 가지 점토는 같아요. 양파가 좀 이상하게 나왔네요. 이거 햄 토핑, 지단이나 이런 작은 것들. 애호박 토핑, 애호박도 탕수육용이나 국용이나 전용. 이거는 당근 토핑인데요. 큰 것도 있어요. 굉장히. 이렇게 있고, 이거 계란말이 토핑, 면이 이상하게 났고, 이건 옥수수알, 이거 두 개는 같은 점토. 아, 옥수수알은요, 그 뭐냐, 그, 콘옥수수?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이거 표고버섯 토핑인데 이거 채색 안 했어요. 전 채색 하려고요. 이건 밀리오리 토핑, 이거 고기 토핑, 스테이크 만들려고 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이거 장미 토핑이에요.
이렇게. 이거 밀리오레 토핑인데 이거 작은 것들. 제가 산 것 중에 이것도 아니구나. 이거 고구마 토핑인데요. 그냥 말씀해 드릴게요. 어쩔 때 어쩔 어떤 토핑만. 음, 이거 고구마 그 토핑인데요. 이거 줄리는 거 보고 했어요. 미니어처 할 때 하려고. 떡볶이 떡 토핑. 이거는 수제 모데나로 만들었어요. 노랑색. 이거 가래떡 토핑. 가래떡은 수제 모데나나 이건 천점으로 나뉘어집니다. 이게 수제 모데나고 이런 거는 천점. 노른자 토핑인데 이거는 레진으로 만들었어요. 소세지 토핑 천점, 감자 쪼가리, 햄 토핑, 후라이 토핑. 이거 채색한 거요. 채색 안 한 거. 이거 두 개에 다이소 천 원입니다. 이거 생크림 토핑인데요. 이거 큰 거예요. 큰 거. 큰 거. 이거 후라이 토핑인데 다르게 제작했어요. 이게 풀점. 이거 채색한 거, 이거 채색 안 한 것들. 음. 이거 삶은 달걀 토핑인데요. 이거 수제 모데나로 만들었는데 좀 이상하게 됐어요. 풀점으로 만든 거 제가 채색 그 색을 안 입혀가지고 그 풀점에 그래서 색이 반 투명이 됐어요. 그래도 이뻐요. 이거 애호박, 이건 그 프레즐이라는 그런 빵 토핑, 이건 젤리. 빨리빨리 할게요. 식빵 작은 거는 풀점. 블루베리는 수제, 수제 점토, 천사 점토. 방울토마토는 수제 모데나로 만들었어요.
이거 미니 쿠키 이거 보고 만든 딸기, 채색한 딸기, 딸기 생크림 토핑 제출자, 흰색 음, 두 개 다 해서 천 원. 이거 뜯었, 이거 세 개는 제출자고, 이거는 다 미니컴플님 출자세요. 이거는 생모래인데 빨주, 노초, 파랑, 생모래 고요. 이건 동물 케이스인데 이거 두 개 다 해서 천 원. 이건 도우인데 천점, 이건 아이클레이 천점 해서 섞은 것들. 이거 밀리오레 토핑인데요. 빨리빨리 지금 끝내야 되거든요. 이거 두 개 깐 오렌지 토핑 큰 거 작은 거. 이거 통사과, 통사과, 통딸기 두 개야지. 이거 양배추. 어, 죄송합니다. 이거 참다래 한 개 떨어졌네요. 키위, 배, 수박, 라임, 방울토마토, 파인애플, 자몽, 속딸기, 바나나, 별, 토마토, 라임일까요? 이건 잘 모르겠어요. 초코딸기, 오렌지, 레몬, 롤케이크, 체리, 롤케이크, 파프리카나 피망, 딸기 롤케이크. 이거 모르겠어요. 꽃? 이건 용과나 이런 것들. 이렇게 있습니다. 이상으로 토핑 소개였습니다. 안녕.